일월 일일 새해를 맞이해 구민의 안녕과 힘찬 출발을 다짐하는 이천이십삼 하늘공원 해맞이 축제가 개최됩니다. 계속되는 영하권 추위에 따라 한파 대비 국민 행동요령을 안내합니다. 한국전기공사협회 서울 서부회가 지난 이십칠일 효도밥상 성금을 기탁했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도화 현대홈타운에서 열린 경로행사에 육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팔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마포를 넘어 서울의 대표적 해돋이 명소 하늘공원에서 신년맞이 해맞이 축제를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는 삼 년 만에 돌아온 축제인데요. 아름다운 일출과 함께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체험활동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파와 안전사고를 대비해 철저한 관리도 준비되어 있는 만큼 하늘공원에 오셔서 계묘년의 시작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마포구는 새해를 맞이해 대표적 해돋이 명소인 하늘공원에서 이천이십삼 하늘공원 해맞이 축제를 개최합니다. 이번 축제는 오는 일월 일일 오전 일곱 시 구민 소망 인터뷰와 대북 공연을 시작으로 일출 감상, 해맞이 퍼포먼스, 새해 인사 등을 진행합니다. 또한 소원지를 작성해 매달아 소원을 기원하는 새해 소원나무, 새해 희망 문구를 하늘에 띄우는 라이트 벌룬 등 다채로운 행사도 마련했습니다. 한편 주민 쉼터 운영, 안전 요원 배치, 교통질서 유지 및 소방 구급차 상시 대기 등 안전사고 예방에 철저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토끼띠의 해를 맞이해 힘찬 출발을 다짐하는 자리인 만큼 많은 관심 바랍니다.
성탄절 이후로도 연일 강추위가 계속되고 있죠. 오늘도 추위가 매서운데요. 특히 영하권의 날씨 속에 한파특보가 계속해서 발효되고 있습니다. 이럴수록 건강관리와 재산 피해에 대비해야 하는데요. 이번 겨울을 안전하게 보내기 위한 한파시 행동요령에 대해 안내합니다.
먼저 외출 시 내복, 목도리 등으로 노출 부분의 보온에 유의합니다. 되도록 대중교통을 이용하며 가족에게 행선지와 시간 계획을 알리는 게 좋습니다. 추운 날씨에 동상에 걸렸다면 해당 부위를 따뜻한 물에 삼십 분가량 담그고 온도를 유지해 즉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이때 비비거나 갑자기 불에 쬐는 것은 손상을 악화시킬 수 있어 금지해야 합니다.
한편 동파를 방지하기 위해 수도 계량기나 보일러 배관 등은 헌옷 등으로 보온하는 것이 효과적이며 외출 시 온수를 약하게 틀어놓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기상특보를 사전에 파악하고 비상용품 등을 미리 준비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겨울철 미리 대비해 피해를 예방할 수 있길 바랍니다.
세계보건기구로부터 고령 친화도시 인증을 받은 마포구는 구민들이 건강하게 사는 도시 조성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그중 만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점심을 무료로 제공하는 효도밥상 사업을 위한 성금 모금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후원의 손길이 있었는데요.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십칠일 마포구청장실에서 어르신 효도밥상 사업을 위한 성금 기탁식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기탁식은 한국전기공사협회 서울서부회가 참여했고 김성태 회장 외 임원단이 성금 이백오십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한국전기공사협회 서울서부회는 전기공사업의 건전한 발전과 회원의 복리 증진을 위한 협회입니다. 이를 통해 마포구의 기부의 손길이 모여 어르신들을 위한 효도밥상 사업이 활발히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포구 도화동에서는 어르신들을 위한 경로 행사가 열렸습니다. 현대 홈타운 아파트에 위치한 경로당인데요. 어르신 육십여 명이 참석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현장을 안내합니다. 지난 이십칠일 도화동에 위치한 도화 현대홈타운 경로당에서 경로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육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행사는 일 부 거문고 연주와 이 부 단소 연주, 시낭송 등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도화 현대홈타운 경로당의 자체 행사 공연과 더불어 김영동 선생님의 재능 후원으로 진행된 연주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어 점심 오찬으로 행사가 마무리됐습니다. 손이 시려워 꽁, 발이 시려워 꽁. 유명한 겨울 동요인데 이게 수족냉증을 아주 잘 표현하고 있기도 합니다. 수족냉증은 손과 발이 지나치게 차가워지는 병인데요. 보통 혈액순환이 원활히 되지 않기에 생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겨울철 몸을 항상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생활 습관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마포투데이는 마포구청 인터넷 방송국 누리집과 유튜브, 그리고 마포뉴스 앱을 통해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마포투데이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